장폴클라리쎄 헤어템 언박싱 리뷰입니다. 헤어밴드, 자동핀, 집게핀, 헤어끈을 직접 착용하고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장폴클라리쎄 크리스탈 플라워 헤어밴드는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특별한 액세서리입니다. 섬세한 디자인과 화려한 크리스탈 장식이 어우러져 우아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특별한 날, 당신의 자신감을 높여줄 아이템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장폴클라리쎄 헤어 자동핀 제이씨 공공구 에이씨로 더욱 아름다운 헤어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. 지금 칠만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함으로 당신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장폴클라리쎄 헤어 집게핀 DESA 공일오 일으로 우아함을 더해보세요. 오만 구천 원의 가치를 지닌 이 핀은 당신의 헤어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장폴 클라리세만의 세련된 디자인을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JP Blanche Clarisse 헤어끈, 특별한 당신을 위한 아름다운 선택. 섬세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당신의 헤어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JP Blanche Clarisse 진주장식 헤어끈으로 우아함을 더해보세요. 이만 구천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이 아름다운 헤어 액세서리는 당신의 헤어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